수지야, 오늘 예비 시부모님 댁 잘 다녀왔어?
네, 다들 좋은 분들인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이다.
저를 딸내미라고 부르시면서 잘 챙겨주셨어요.
우리 딸이 역시 복이 많아. 시누이 될 사람도 만나고 왔어?
네, 시누이도 만나봤어요.
왜 사람이 별로야? 시집살이 시킬 것 같아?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좀 가볍다고 해야 하나?
26살이라고 했었지? 요즘 애들 다 그렇지 뭐.
그런가 봐요. 오빠 말로도 여동생이 아직 철이 없대요.
김서방 건실하고 시부모님 좋으시면 된 거야.
맞아요. 저희 결혼하면 행복하게 잘 살게요.
그러면 이제 엄만 아무 걱정이 없단다.
언니,
어머, 아가씨 어쩐 일이에요?
저 좀 살려주세요.
갑자기 살려달라고요? 아가씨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저 지금 너무 급해서 그래요. 언니, 비밀 지켜주실 거죠?
비밀을 지켜달라고요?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 우리 엄마 아빠랑 오빠가 알면 저 정말 큰일 나요.
알았어요. 진정하시고요. 비밀 지킬 테니까 차근차근 좀 설명해봐요.
그게 사실 제가 돈을 좀 빌렸어요. 공부하느라 빌린 건데 그걸 지금 당장 갚아야 해요. 근데 저 지금은 갚을 돈이 없어요.
갚을 사정이 안 되시면 은행 가서 연장 신청해보면 되지 않아요?
은행에서 빌린 게 아니니까 언니한테 부탁하는 거죠.
그럼 친구한테 빌린 거예요? 일단 사정 말하고 좀 나중에 갚는다고 해보는 거 어때요?
그게 아니라 일수 아저씨한테 빌린 거라고요.
네? 일수라고요?
자세한 건 나중에 설명할게요. 지금 상황이 너무 급해서 그래요. 당장 안 갚으면 절 어디다 팔아버린다고 해요.
네? 팔아버린다니요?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사인하고 빌린 거라 경찰에 신고해도 소용없어요. 언니, 제발요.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도대체 어쩌려고 일수돈을 빌려요?
앞으로 절대 그럴 일 없어요. 그니까 지금 저 좀 도와주세요. 300만 원만 빌려주시면 제가 금방 갚을게요.
300만 원이요?
네, 저 이 돈 못 갚으면 당장 팔려가서 가족들 얼굴도 못 봐요. 제발요.
아가씨, 그럼 나랑 약속해요. 다시는 사채 안 쓸 거죠?
당연하죠. 앞으로 절대 일수 아저씨 돈 안 빌려요. 제가 공부 욕심 때문에 잠깐 미쳤었나 봐요.
아, 알았어요. 계좌번호 보내줘봐요.
언니, 정말 고마워요. 지금 바로 계좌 보낼게요. 이거 언니랑 저만의 비밀인 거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언니!
아가씨, 안 그래도 연락하려던 참이었어요. 그 일은 잘 마무리됐어요?
언니, 그때 정말 고마웠어요. 급한 불은 껐는데 이제부터가 진짜 문제예요.
그때 300만 원 갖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건 이자고요. 이제 원금 갚아야죠.
아가씨, 사채로 도대체 얼마를 빌린 거예요?
원금은 1,000만 원 정도인데 이자가 너무 세서 이자도 거의 원금만큼 불어났어요.
뭐라고요? 어떻게 겁도 없이 사채로 1,000만 원을 빌려요?
제가 개인적으로 공부할 게 있어서 쓰게 됐어요.
아가씨, 세상이 얼마나 험한지 몰라요? 그렇게 사채 쓰다가 신용불량자 되고 쫓겨다니고 인생 파탄 나는 거예요.
저도 알아요. 아니까 지금 막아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번 한 번만 죽는 사람 살린다고 생각하고 도와주세요.
이번엔 도대체 얼마나 필요한 건데요?
그게 850만 원이요.
네? 저도 그렇게 큰 돈은 없어요.
이번에 언니네 회사 인센티브 나오는 시기잖아요. 저도 친구한테 들어서 다 알아요. 제가 이 돈 못 갚아서 팔려가면 언니 마음이 편하시겠어요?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그니깐 제발 한 번만요. 제가 열심히 일해서 꼭 갚을게요. 저 능력 있어요. 믿어주세요, 언니. 제가 이렇게 빌게요.
아가씨, 잘 들으세요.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럼요. 진짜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럼 저번에 그 계좌로 돈 보내줄게요.
진짜 고마워요. 언니가 저 살렸어요.
아가씨, 일은 잘 해결됐어요? 걱정되니까 연락 줘요. 아가씨, 무슨 일 있는 건지 걱정돼서 그래요. 톡 보면 답장 줘요. 자기야, 아가씨 별일 없지?
그럼 걔가 뭐 별일이 있으려나? 근데 갑자기 왜?
아, 아니야. 요즘 시댁 가도 얼굴을 통 못 본 것 같아서.
맨날 밖에 싸돌아다니느라 그렇지. 걔 알아서 잘 사니까 신경 안 써도 돼.
아, 그래. 잘 산다니 다행이고.
언니, 언니!
아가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내가 보낸 톡에 답장이 없어서 잘 지내나 궁금했어요.
언니, 저 돈 좀 빌려주세요. 지금 너무 급해요.
뭐라고요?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아가씨, 이게 뭐 하는 짓거리예요? 돈 받고 잠수 타놓고선 갑자기 또 돈을 달라고요?
이번만 잘 해결되면 저번에 빌린 것도 한꺼번에 갚을게요. 그니깐 한 번만요.
됐고요. 저번에 빌려준 돈부터 갚아요. 제 계좌번호 보낼게요.
언니, 제 얘기 좀 들어봐요.
아가씨 번호 차단할게요. 돈이나 보내요. 자기야, 나 할 말 있어. 아가씨랑 관련된 거야.
응? 무슨 일이야?
사실은 아가씨가 자기한테 말하지 말라면서 나한테 1,000만 원 넘게 빌려갔거든.
뭐라고? 1,000만 원씩이나?
이거 봐. 내 돈 갚지도 않고 잠수 탔는데 오늘 또 돈을 달라는 거 있지?
이게 뭐야? 너무 놀라서 말이 다 안 나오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내가 무슨 일 있었는지 물어볼게.
김미연 걔 제대로 돌았어.
아가씨 만나봤어?
집에도 안 들어와. 내 전화는 받지도 않고 엄마 전화만 겨우 받는데.
그래서 뭐래?
공부하느라 쓴 돈이 아니래. 얘가 주식을 했다는 거야.
뭐라고? 사채 빚을 내서 주식을 했다고?
일반적인 투자도 아니고 선물인지 옵션인지 얘 완전히 미친 게 분명해.
아가씨 진짜 겁도 없네. 나도 잘은 모르지만 그거 엄청 위험한 거잖아.
엄마 아빠는 지금 너무 놀라서 정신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단톡방 만들 테니까 자기도 이 일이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설명 좀 해주라.
알겠어.
엄마, 김미연 얘 어떡할 거예요?
미현이는 내가 좋게 타이르마.
좋게 타이르다녀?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세요?
걔 아직 26살이야. 서른도 안 된 애가 실수 좀 할 수 있지. 내가 불러다 얘기한다니깐.
어머님, 주식 옵션이나 선물에 손대는 건 정말 심각한 일이에요. 그것도 사채 빚으로요. 실수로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그니까 내가 잘 타이른다고 하잖니. 너네 둘까지 나서서 분위기 험악하게 만들지 말아라.
그래, 너희 어머니가 알아서 안다니까 둘은 좀 가만히 있어봐라.
아버지도 분명 걔 혼내주겠다고 하셨잖아요.
처음엔 혼꾸녕을 내야겠다고 생각은 했지. 근데 미연이가 마음이 여리잖니. 행여나 나쁜 생각이라도 할까봐 겁이 나서 그래.
그럼 제가 아가씨 빌려준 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걔가 천천히 갚는다고 했어.
어머님, 갚는다고 하고 잠수탄 전적이 있어서 안심이 안 돼요.
내 신호 앞날을 위해 투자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잖니. 사람은 다 이런 일 겪으면서 크는 거란다.
어머님, 저는 아가씨한테 빌려준 거지 투자한 게 아니에요.
상황이 이렇게 됐잖니. 너네가 손윗사람이니 이해 좀 해줘라. 우리도 정신 없으니까 나중에 연락하자.
우리 엄마지만 정말 이해가 안 가.
이제 어떡하지?
일단 미연이 사채빚은 엄마 아빠가 어떻게든 갚아줄 것 같아. 자기는 앞으로 걔가 돈 빌려달라고 전화 오면 절대 받지 마.
그럼 이미 빌려준 돈은?
몇 달만 더 기다려보고 안 되면 내가 어떻게든 돈 구해서 당신 돈 꼭 돌려줄게.
자기도 무급휴가 중이라 힘든데 무슨 돈이 있어.
그런 건 걱정하지 말고.
알겠어. 일단 기다려볼게.
언니, 언니? 왜 전화를 안 받아요? 이거 보면 제발 답장 좀 줘요.
누구세요?
언니, 저예요.
이거는 누구 번호예요? 이번엔 빚 갚으려고 연락했어요?
다른 사람 폰 빌려서 잠깐 연락하는 거예요.
이번엔 또 뭔 일인데요?
언니, 제발 돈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이번에 못 갚으면 저 인생 끝장이에요.
차단할게요.
언니, 언니.
너는 왜 미현이 연락을 안 받니?
어머니, 아가씨가 또 돈 달라잖아요. 그래서 바로 차단했어요.
일단 미현이 말이라도 좀 들어보지 그러니?
여태까지 당하고도 아직 모르시겠어요? 아가씨 돈 갚을 생각 없고요. 진짜 심각한 상태예요.
이번 한 번만 도와달란다. 진짜 마지막이래.
그럼 어머니가 빌려주세요. 저는 안 돼요. 죄송해요.
아가!
자기야, 아가씨 무슨 일인지 좀 알아봤어?
응, 그게 이번엔 심각하대.
또 선물 옵션 한 거야?
아니, 도박을 했나 봐.
도박?
무슨 해외 인터넷 도박이라는데 빌린 돈 원금이 5천인데 매일 이자가 불어나나 봐. 지금 도망 다니고 있대. 핸드폰은 당연히 정지됐고 못 갚으면 감옥 가야 하나 봐.
진짜야?
걔 말로는 감옥 갔다 와서도 평생 도망 다녀야 된대. 저번에 빌린 일수는 양반이었다고 할 정도로 조폭 같은 곳이랑 얽혔나 봐.
세상에.
처음에는 이런 미친 인간은 내 동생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엄마 울고불고 아빠 쓰러지기 일보 직전 되니까 욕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
자기 어떻게 할 생각인데?
지금 엄마 아빠 두 분 다 융통할 수 있는 현금이 없으셔. 경기 안 좋아서 가게도 잘 안 되고.
그럼 어떡해?
나도 모아놓은 돈은 없고 회사는 무급휴가 중이고 배달 뛰어서 겨우 생활비만 벌잖아. 나란 놈도 진짜 한심하다.
자기 잘못이 아니잖아. 아가씨 잘못이지.
동생이 감옥 가게 생겼는데 오빠가 돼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어떡하겠어. 본인이 저지른 죄값은 본인이 받아야지.
자기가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돼?
내가?
자기 나중에 가게 하고 싶다고 모아놓은 돈 좀 있잖아. 은행 신용대출도 가능하고 지금 자기 아니면 도와줄 사람이 없어.
내가 이미 1,000만 원 넘게 빌려주고 못 받은 거 잊었어?
아는데 일단 감옥 가는 건 막아야 하잖아. 이러고 있는 동안에도 하루하루 이자가 불어난대. 일단 사채부터 해결하고 어떻게 받아낼지는 나중에 생각하자.
미쳤어? 이번에도 도와주면 아가씨 절대 정신 못 차려. 아가씨를 아직도 몰라? 감옥에 가든 고기잡이배에 팔려가든 아가씨가 책임을 져야 정신을 차리지.
자기야, 내가 이렇게 부탁하잖아. 응?
앞으로 한 번만 더 이런 일로 나한테 돈 달라고 하면 바로 이혼이야. 당신 동생이니까 당신이 노가다를 하든 뭘 하든 돈 벌어서 갖다 주는 건 안 말릴게. 그 대신 나까지 지옥으로 끌고 들어가진 마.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응, 알았어.
세아가.
네, 어머니.
오늘 은행 다녀왔는데 우리는 대출이 안 된단다.
네, 그러셨어요?
너 정도 직장의 수입이면 대출 가능하다는데 정말 안 되겠니? 내가 이렇게 사정할게.
아가씨 때문에 저도 빚지고 신용불량자 될 수는 없어요, 어머니.
누가 너더러 신용불량자 되래. 이번 일만 해결되면 미현이가 일해서 너한테 갚는다잖아.
내 시누이 26살인데 앞으로 인생이 얼마나 창창하니. 그러니까 어떻게 안 되겠니?
제정신 박힌 26살이 선물 옵션을 하다가 해외 도박까지 손을 대요? 어머니, 아가씨 정신 못 차릴 거고요. 절대 돈 못 갚아요. 저는 이제 그만 손 뗄게요.
손을 떼다니? 너 그게 무슨 뜻이니?
앞으로 이 문제로 저한테 전화하시지 마세요. 한 번만 더 저한테 돈 달라고 하시면 저희 이혼이에요. 아가씨 감옥 가는 걸로도 모자라서 아들 이혼남 만들고 싶으세요?
너는 어떻게 애가 그렇게 매정하니?
겁도 없이 사채비 쓰는 아가씨 때문에 제 인생까지 망하고 싶지 않은 것뿐이에요.
언니, 저예요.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저 이번에는 진짜 죽어요.
아가씨, 마지막으로 경고할게요. 한 번만 더 제 번호로 연락하면 스토킹으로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언니, 제발요.
빌린 돈이나 갚아요. 이 번호도 차단할게요. 이 연락을 끝으로 저는 핸드폰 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남편에게 시댁 사람들한테 제 번호 알려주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뒀어요. 남편은 어떻게든 아가씨를 도와주고 싶어 하는데 본인 능력이 안 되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제 눈치만 보면서 삽니다. 남편 말로 아가씨는 경찰에 자수할 생각이래요. 해외 도박한 거 처벌받고 어떻게든 빚을 안 갚으려고 하는 거죠. 시댁 식구들은 제가 너무 매정하다면서 상종 못할 인간이라고 욕하는데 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상종 안 하니 홀가분해요. 대책 없는 아가씨와 시댁 식구들 얼굴 안 보고 사니 요즘처럼 마음 편할 데가 없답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